조은석 내란 특별검사팀이 26일 윤석열 전 대통령의 체포방해 및 국무위원 심의 의결권 침해 등 혐의에 대해 총 징역 10년을 구형했다. 윤 전 대통령이 피고인석에 선 1, 2, 3 비상계엄 관련 재판 중 처음 나온 구형이다. 특검팀은 이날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35부 백대현 부장판사 심리로 열린 윤 전 대통령의 특수공무집행방해, 직권남용 권리행사방해 등 혐의 사건 결심 공판에서 이같이 선고해 달라고 요청했다. 특검팀은 윤 전 대통령의 체포방해 관련 혐의에 징역 5년, 국무위원 심의 의결권을 침해하고 외신 기자들에게 허위 사실을 전파한 혐의, 비화폰 관련 증거인멸 혐의에 징역 3년을 선고해달라고 했다. 사후 비상계엄 선포문 작성 부분에 대해선 징역 2년을 구형했다. 박억수 특검보는 구형 의견에서의 사건은 피고인이 자신의 범행을 은폐하고 정당화하기 위해 국가기관을 사유화한 중대범죄라고 정의했다. 이어 그럼에도 범행이 대수롭지 않다는 태도로 대통령 구속이 유치하다고까지 주장했다며 국민의 신임을 저버리고 본인 범행을 반성하기는커녕 불법성을 감추기에 급급했다고 지적했다. 특검팀은 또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오며 대통령의 권력 역시 마찬가지라며 제왕적 대통령제를 바꾼다는 명목으로 대통령실을 청와대에서 용산으로 옮긴 피고인이 제왕적 대통령제 견제 장치를 전혀 따르지 않은 것이라고 질타했다. 그러면서 피고인이 아전인수격으로 범행을 저질러 대한민국 법질서가 심각하게 훼손되고 피고인을 신임해 대통령을 선출한 국민들에게도 큰 상처가 됐다며 그럼에도 수사와 재판 과정에서 국민에게 반성하거나 사죄하는 마음을 전하기보다는 비상계엄 선포의 정당성을 반복 주장했다고 덧붙였다. 특검팀은 피고인으로 인해 훼손된 헌법 질서와 법치주의를 다시 바로 세우고 다시는 대한민국 역사에서 최고 권력자에 의한 권력남용 범죄가 재발하지 않도록 엄중한 책임을 물을 필요가 있다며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는 헌법 정신을 실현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특검팀은 특히 공수처 체포방해 혐의에 대해 경호처 소속 공무원을 사병화해 영장 집행을 조직적으로 저지하도록 한 것이 전례 없다는 점을 고려해달라며 양형 기준, 가중구간 징역 1년에서 4년, 보다 무거운 징역 5년을 구형했다. 윤 전 대통령은 남색 정장을 입고 법정에 출석해 굳은 표정으로 검찰 구형을 지켜봤다.